배우 박탐희가 일상을 공유했다. 박탐희는 지난 일 지윤이 아니었으면 여기서 일만 하다 갔을 텐데 틈틈이야 여기가 제주구나 싶은 곳들 눈에 담았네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이어 육지에서 언니 왔다고 서울로 새벽 스케줄하고 와 저도 피곤할 텐데 맘 쓰느라 또 바쁘고 거기서 봐 물결표 저기 앉아봐 물결표 찰칵찰칵 덕분에 일이 기록도 남고요 라고 덧붙였다. 박탐희는 사계 해변에서 바람 손찌검 많이 당해 머리가 빗자루 됐는데 그것도 티가 안 나고 오 마침표 마침표 잘 찍네 인정. 어제 밥도 못 먹고 업무 달린 게 피곤했는지 오늘은 정말 기력이 뚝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전복 칼국수와 전복죽 먹으러 갔는데 맛, 잇, 어, 줄 서야 먹는 곳이라며 어쩐지라고 설명했다. 또한 저는 고기를 크게 좋아하지 않고 해물을 너무너무 좋아해 전복이나 산낙지로 기력 보충을 많이 해요. 고기보다 해물류 먹어야 힘나는 체질인가 봐요. 그래서 전복 맛을 잘 아는 편이고요. 물결표 하도 먹어서 키읔키읔 오늘 먹은 전복 칼국수는 집에 가서 꼭 해봐야겠어요 라고 전했다.